초한지, 역사와 상상력이 교차하는 영웅들의 대서사시.
초한지는 중국 진나라 말기부터 전한 초기까지의 격동적인 시대를 배경으로 한 연의 소설입니다. 연의 소설은 역사적 사실에 작가의 상상력과 창작을 더해 재구성한 이야기로 실제 역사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허구적 요소는 역사적 사건과 인물들에게 생동감을 불어넣고 독자들에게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선사합니다.
초한지의 원본은 명나라 때 종산거사 견위가 쓴 서한연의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삼국지연의 나수호전과는 달리 초한지는 독립된 하나의 작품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중에 초한지라는 제목으로 출판된 책들은 각기 다른 작가들이 쓴 별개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들은 공통적으로 사마천의 역사서, 사기를 기본 골격으로 삼아 진나라 말기부터 한나라 건국까지의 역사적 사건과 인물들을 재해석하고 각색하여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초한지라는 명칭 자체는 한국의 고우영 화백이 자신의 만화 작품의 제목으로 사용하면서 대중에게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비록 다양한 버전의 초한지가 존재하지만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줄거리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초한지는 진시황의 폭정으로 인해 민심이 흉흉했던 진나라 말기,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 혼란스러웠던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이 혼란 속에서 수많은 영웅들이 등장하여 천하 패권을 놓고 치열한 전쟁을 벌입니다.
이 작품에는 유방과 항우라는 두 명의 뛰어난 영웅이 등장합니다. 유방은 평범한 농민 출신이지만 탁월한 리더십과 정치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결국 한나라를 건국합니다. 그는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며 주변 사람들의 능력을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반면 항우는 초나라 귀족 출신으로 압도적인 무력과 용맹함을 자랑하지만 오만하고 감정적인 성격으로 인해 결국 패배하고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는 개인적인 용맹에 의존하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무시하며 자신의 감정에 휘둘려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초한지에는 유방과 항우 외에도 장량, 한신, 범증 등 수많은 영웅호걸들이 등장하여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능력을 바탕으로 유방과 항우의 곁에서 활약하며 때로는 그들의 조력자로, 때로는 경쟁자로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초한지는 역사적 사건들을 흥미진진하게 재구성하여 독자들을 몰입시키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핵심 사건들은 이야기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진승 오광의 난, 진시황의 폭정에 시달리던 백성들이 진승과 오광을 중심으로 반란을 일으키는 사건입니다. 이는 진나라 멸망의 도화선이 되는 중요한 사건으로 초한지에서는 백성들의 고통과 분노, 그리고 자유를 향한 열망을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백성들의 봉기는 억압과 착취에 대한 저항이며 새로운 시대를 향한 희망의 불씨를 상징합니다.
홍무년, 항우가 유방을 제거할 기회를 잡았지만 범증의 계략에도 불구하고 유방을 살려주는 사건입니다. 이는 항우의 호방함과 동시에 그의 우유부단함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며 유방과 항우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순간이기도 합니다.
홍문연은 긴장감 넘치는 심리전과 극적인 반전을 통해 독자들을 숨죽이게 만듭니다.
버록대전 항우가 이끄는 초나라 군대가 수적으로 우세한 진나라 군대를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는 전투입니다. 이 전투에서 항우는 엄청난 용맹함과 전략적인 능력을 발휘하여 역발상기계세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버록대전은 항우의 영웅적인 면모를 부각시키고 초나라의 기세를 드높이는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또한 이 전투는 전쟁의 참혹함과 영웅들의 고뇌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명장면으로 꼽힙니다.
해하전투, 유방과 항우의 마지막 결전입니다. 항우는 뛰어난 무력으로 유방을 궁지에 몰아넣지만 한신의 탁월한 전략과 병력 운용으로 인해 결국 포위되고 패배합니다. 해하전투는 초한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전투이며 항우의 비극적인 최후와 유방의 승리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패배를 인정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항우의 모습은 비장함과 슬픔을 자아내며 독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외에도 초한지에는 수많은 전투와 정치적 책략, 인물들의 갈등과 화해 등 다양한 사건들이 흥미진진하게 펼쳐집니다. 작가들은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상상력을 더해 이러한 사건들을 더욱 드라마틱하고 흥미롭게 재구성하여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재미를 선사합니다.
초한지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를 재현하는 것을 넘어 인간의 본성과 욕망, 그리고 역사의 흐름 속에서 개인의 선택과 운명이 어떻게 얽히고 설키는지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영웅들의 흥망성쇠와 그들의 선택이 가져온 결과를 통해 우리는 삶의 가치와 리더십의 본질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약법 3장으로 일생의 위대한 업적을 이뤄내다.
행동은 후덕하고 이치에 맞아야 한다. 이것이 정정당당한 행동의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무엇이 후덕하고 이치에 맞는 것인가? 간단하다, 인자하고 덕이 많은 것을 의미한다. 사람에 대한 폭넓은 관심과 배려를 뜻하기도 한다. 유방은 누구보다도 이런 이치를 분명히 깨달은 사람이다. 그가 약법 3장을 진나라 백성들에게 제시한 것도 바로 그런 이유에서였다. 결국 이를 통해 그는 일생의 위업을 이룩할 수 있었다.
기원전 208년 각 지역의 반진나라 세력에 의해 왕으로 옹립된 초나라 회왕은 유방에게 군사들을 이끌고 서진, 관중을 공격하라고 명령했다. 그는 이때 휘하의 모든 장군들에게 먼저 진나라 대군을 격파하고 수도 함양으로 진격하는 사람을 왕으로 삼겠다라는 사탕발림의 약속을 했다. 이에 고무됐는지 유방은 일련의 격렬한 전투를 치르고 무관과 요관의 진나라 대군을 가볍게 격파한 다음 관중으로 순조롭게 들어갔다. 이어 휘하의 대군을 패상에 주둔시켰다. 진나라 도성인 함양이 지척에 보이는 곳이었다. 마음만 먹으면 함양궁을 하루 저녁에도 함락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아니나 다를까 진나라 왕 자영도 도저히 고립무원의 상황을 벗어날 방법이 없자 황제의 옥새와 병부, 사신에게 주는 나무 지팡이 등을 가지고 나와 문무백관과 함께 유방에게 항복했다. 이때 유방 수하의 장군들은 자영을 죽여 후환을 없애자는 주장을 강력하게 펼쳤다. 그러나 유방은 회왕이 나를 함양으로 보내 공격에 나서게 한 것은 내가 사람들을 후덕하게 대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또 자영은 즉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탓에 나쁜 짓도 별로 하지 않았다. 더구나 그는 이미 투항했다. 만약 그를 살해한다면 진나라 백성들의 인심을 잃을지도 모른다면서 반대 입장을 강하게 피력했다. 그는 말을 마치자마자 바로 자영이 바친 옥새를 건네받아 잘 간수하도록 수하들에게 지시했다.
유방의 군사들은 함양에 입성한 다음 즉각 진나라 조정의 창고들을 샅샅이 수색하기 시작했다. 이들의 목표는 오로지 하나였다. 값비싼 금은보화들을 손에 넣는 것이었다. 그러나 유방의 모사인 소하는 달랐다. 그는 오로지 관청에 수장된 호적이나 지도 등의 서류와 자료를 잘 수집하고 보관하는 데에만 신경을 썼다. 앞으로 다가올 천하쟁패와 새로운 왕조를 세운 이후의 치세 등에 유용하게 참고하고 거울로 삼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이후 유방의 행동은 자신의 말이나 소하의 생각과는 많이 달랐다. 그것은 그가 군사를 이끌고 진왕이 거주하던 아방궁으로 들어간 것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그는 그 궁전 안에서 그야말로 휘황찬란한 건축물들을 목격했다. 그곳은 사치와 화려함이라는 말로는 차마 다 설명하지 못할 정도의 시설과 뛰어난 미모의 궁녀들로 넘쳐났다. 별 볼일 없는 하급관리 출신인 그로서는 본 적조차 없는 곳이었다. 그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그는 궁에 들어가자 나올 생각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다. 유방 수하의 장군들은 향후 일정을 논하기 위해 수차례나 그를 찾았다. 그러나 유방은 황궁 안에서 완전히 진이 빠지도록 향락을 즐기느라 도무지 그들을 만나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 유방의 부장인 번쾌는 상황이 여의치 않자 몰래 황궁으로 들어가는 고육책을 쓰지 않으면 안 됐다. 패공께서는 천하를 오랫동안 다스리고자 합니까? 아니면 단 며칠 동안 졸부들처럼 향락을 즐기다 말고자 합니까? 지금 진나라는 분명히 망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천하는 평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각 방면의 제후들은 모두 호시탐탐 자신의 세력을 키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패공은 어찌 이곳에서 베개를 높이 하고 있습니까? 빨리 군영으로 돌아가 대책을 논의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유방은 번쾌가 큰 소리로 자신을 질책해도 별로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저 나는 몇 년 동안 이곳 저곳 돌아다니면서 전쟁만 하느라고 지칠 대로 지쳤네. 그러다 이제야 좀채 찾기 어려운 기회를 얻어 며칠 푹 즐기고 있다네. 자네는 나에게 더 쉬라고 얘기해야 하는 거 아닌가라면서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 모사 장량이 그 모습을 보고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그에게 은근하게 권유하는 듯한 말을 건넸다. 진나라 사람들은 한마디로 잔혹하고 형편없는 인간들입니다. 그것 때문에 패공이 여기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천하를 위해 잔혹한 폭정을 쓸어내버렸으면 그 다음에는 마땅히 검소해야 합니다. 지금 막 진나라에 들어온 우리가 안락만을 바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라의 마지막 임금인 폭군을 도와 학정을 펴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속담에도 충언은 귀에 거슬리나 행동에 도움이 되고 좋은 약은 쓰지만 병에 이롭다고 했습니다. 패공은 웬만하면 번쾌의 말을 들으십시오. 유방은 장량의 말과 계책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듣는 사람이었다. 역시 이번에도 다르지 않았다. 즉각 대오 각성하는 듯한 자세를 보였다. 이어 진나라 조정의 창고를 봉해 잘 보존하게 한 다음 병사들을 보내 철저히 지키도록 했다. 그러고는 황궁을 나가 패상으로 다시 돌아가 주둔했다. 그 다음 수순 역시 장량이 건의한 대로였다. 유방은 함양 부근 각현의 노인들을 불러 모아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은 진나라의 잔혹한 법률 때문에 많은 고통을 당했소. 오늘부터 진나라의 모든 가혹한 법률은 일률적으로 공식 폐기됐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바요. 나는 여러분에게 지금 약법 3장, 즉 간단한 세 가지 법률을 약속하겠소. 첫째는 살인자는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것으로 벌을 받아야 한다는 법이요. 두 번째와 세 번째 법 역시 마찬가지요. 사람을 해치는 자와 도둑질하는 자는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요. 우리는 백성들을 구제하고 잘못을 저지른 자들을 벌하는 인의, 위군대요. 백성 여러분께서는 편안하게 지내면서 각자의 일을 하기 바라오. 절대로 놀라지 마시오.
진나라 백성들은 병사들을 단속하는 것에서도 모자라 약법삼장까지 언급한 그의 말에 모두들 감격해 맞이 않았다. 탐관오리들과 군인들에게 계속 능욕을 당해온 그들 입장에서는 그것이 당연한 반응이었다. 그들은 감격한 나머지 소와 양을 잡은 것도 모자라 술과 안주까지 가져와 경쟁적으로 유방의 병사들에게 대접하려고 했다. 유방은 그 광경을 보고 다시 진나라 조정의 창고에는 군수 물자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소. 여러분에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소라고 말하면서 백성들이 가져온 것들을 모두 돌려보냈다. 이때부터 유방은 관중 백성들의 뇌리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게 됐다. 얼마 후 항우 역시 진나라 주력 부대를 섬멸한 다음 관중으로 보무당당하게 입성했다. 당시 항우는 문무를 겸비한 인물로 미천한 출신의 유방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명성의 장군이었다. 그러나 그는 유방과 달리 진나라가 저지른 폭정에 대한 분노를 애매한 관중의 백성들에게 풀었다. 우선 이미 투항한 진왕 자영을 죽였다. 이어 아방궁에 불을 질렀다. 그 불은 무려 3개월 동안이나 꺼지지 않았을 정도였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금은보화와 미인들을 약탈한 것도 모자라 백성을 공포에 질리도록 만들었다. 백성의 신망을 얻을 까닭이 없었다. 이후 항우는 서초패왕의 자격으로 진나라를 멸망시키는 공헌을 세운 장군들에게 분봉을 하면서 유방을 오지 중의 오지인 파촉의 한왕으로 봉했다. 유방의 세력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한 고육책이었던 셈이다. 그러나 기원전 206년 8월 유방은 봉지로 가서 있는 척하다 다시 관중으로 진입했다. 이때 관중의 백성들은 약법삼장에 대한 인상이 좋았던 까닭에 그가 다시 쳐들어왔음에도 그에게 저항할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고작 3개월 만에 유방은 관중을 다시 점령했다. 이후 유방은 물산이 풍부한 관중을 자신의 근거지로 삼아 동쪽의 중원을 공략할 수 있었다. 항우와 천하를 놓고 다투는 이른바 초한전쟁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런 다음 최종적으로 전쟁에서 승리해 한나라, 더 자세하게 말하면 서한 왕조를 열게 됐다. 인심을 얻는 자가 천하를 얻는다. 이것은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가치 있는 교훈이다. 따라서 권력을 잡은 자는 늘 민중을 가슴에 새겨야 한다. 그러면 민중이 그를 옹호하고 지지하게 된다. 우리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대중을 늘 가슴속에 새기고 있어야 대중이 우리를 옹호하게 되고 결국 대업을 성취할 수 있다.
용맹을 뽐내는 만용은 진정한 역량이 아니다. 유방과 항우는 출신 배경, 성격, 능력, 전략 등 모든 면에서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유방은 평범한 출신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리더십과 정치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장기적인 안목과 유연한 전략으로 초한 전쟁에서 승리했다. 반면 항우는 압도적인 무력과 용맹함을 지녔지만 자존심이 강하고 감정적인 성격으로 인해 중요한 순간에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결국 패배했다.
처세를 할 때에는 역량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이 말은 아무 데서나 힘을 겨루는 만용을 부리라는 의미가 아니다. 역시 성공과 실패, 영광과 치욕의 관건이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준다. 만용을 부리면 반드시 아무것도 이뤄내지 못한다. 만용은 이를 그르치게 한다. 이것은 만고의 진리다. 이 진리를 분명히 말해주는 교훈은 사기의 고조본기에 자세하게 기록돼 있다. 초한 전쟁은 4년 동안에 걸쳐 지루하게 전개됐다. 교착 상태에 빠져 좀처럼 승부가 갈릴 조짐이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당연히 백성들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다. 양측의 병사들 역시 전쟁에 서서히 염증을 느끼기 시작했다. 항우는 급기야 이 상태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유방이 주둔하고 있던 성 밑으로 달려왔다. 이어 성벽 위에 유방을 향해 말했다.
천하의 전란이 아직 끝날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소. 모두가 우리 두 사람 때문이 아닌가 싶소. 그래서 나는 그대와 한판 승부를 겨루고 싶소. 우리 두 사람이 자웅을 겨루자는 얘기요. 이기는 사람은 왕이 되고 지는 사람은 패자가 되는 것이오. 왜 우리 두 사람 때문에 천하의 백성들이 전화의 와중에 휩쓸려 들어가야 한단 말이오.
유방은 항우의 의도를 모르지 않았다. 그러나 맞장구를 쳤다가는 이득이 없을 거라는 것도 잘 알았다. 그가 웃으면서 말했다.
그만두시오. 내가 필부의 용맹을 자랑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당신이 너무 잘 알 거요. 나는 차라리 지혜를 겨루면 겨뤘지 용맹을 겨루고 싶지는 않소.
유방은 항우의 제의만 거절한 것이 아니었다. 분위기를 반전시키기 위해 역으로 그의 10가지에 이르는 죄상도 하나씩 열거했다.
우리는 초나라 회왕의 명령에 따라 먼저 관중에 들어가는 사람이 왕이 되기로 했소. 그러나 그대는 이 약속을 어겼소. 이것이 그대의 첫 번째 죄요. 또 그대는 송이의 부장으로 있었으나 그를 살해하고 대신 자리를 차지했소. 이것이 그대의 두 번째 죄요. 조나라를 구해낸 다음에는 함부로 제후들을 다그쳐 입관을 했소. 이것이 그대의 세 번째 죄요. 입관 후에는 아방궁을 불태우고 진시황의 무덤을 파헤친 후 그 재물들을 개인적으로 가졌소. 이것이 네 번째 죄요. 이뿐만이 아니요. 그대는 항복한 진나라 왕 자영을 죽였소. 이것이 다섯 번째 죄요. 항복한 진나라 병사들 20만 명을 그대로 파묻기도 했소. 여섯 번째 죄가 아니고 뭐겠소. 다음으로 제후들을 함부로 왕으로 봉한 다음 이전 왕들은 쫓아내버렸소. 이것이 일곱 번째 죄요. 의제를 팽성에서 쫓아내고 그곳에 도성을 세웠소. 그대는 이것이 여덟 번째 죄라고 생각하지 않소. 그 다음에는 몰래 의제를 죽이기도 했소. 아홉 번째 죄요. 항복한 다른 나라의 군주들과 장군들을 죽인 것도 모자라 정치를 공평하게 하지 않았고 대역부도 했소. 이것이 마지막 열 번째 죄요.
항우는 유방의 말에 불처럼 화를 터뜨렸다. 곧 궁사들에게 그를 쏴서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때 유방은 신이 나서 계속 지껄였다. 설마 하는 생각에 전혀 대비도 하지 않았다. 결국 화살 한 발이 그의 가슴에 명중했다. 그러나 그는 즉각 허리를 굽히고는 발가락을 만지면서 짐짓 아무렇지 않다는 듯 말했다.
이런 빌어먹을 화살이 발가락에 맞았잖아.
유방은 부상을 당하고도 이처럼 휘하 장병들의 사기를 북돋웠다. 또 고통을 참으면서 군영을 순회하기도 했다. 그가 마지막에 항우를 무찌르고 승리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정치전과 심리전을 배워 잘 활용하면 이기지 못할 싸움이 없다. 전쟁터에서도 이렇게 하는데 하물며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시장이나 직장에서 못할 이유가 있겠는가?